안녕하세요. 랜선오빠입니다. 이번 사연은 모은돈 없는 여자친구가 한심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써주신 사연인데요. 한번 읽어드려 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른세 살이고 여자친구는 스물다섯 살입니다. 병원에 갔다가 근무하던 여자친구를 보고 제가 관심을 표하고 사귀게 된 지 이 년쯤 됐네요. 여자친구는 스물세 살에 졸업하자마자 바로 취업을 했고 월급은 세후 이백이 조금 안 된다고 들었습니다. 저는 아버지가 하시던 음식점을 물려받아 하고 있고 월 순수익은 삼사백 정도 버는 것 같네요. 때에 따라 더 벌 때도 있고 조금 부족할 때도 있지만 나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연애한 지 이 년쯤 됐고 제가 아직 많은 나이는 아니지만 저는 빨리 결혼하는 게 꿈이었기 때문에 얼마 전에 여친에게 결혼 얘기를 꺼냈었는데 여자친구의 대답에 멍해졌네요. 모은 돈이 없답니다. 이제 이 년 차고 연봉이 많지 않으니 많이 모았을 거라는 기대는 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조금은 모았을 줄 알았어요. 결혼을 당장 할 것도 아니고 서로 얘기 후 일, 이 년 뒤에 할 수도 있는 거니까요. 그 기간 동안 또 열심히 모으면 되겠지 했는데 지금 모아놓은 게 육백이라네요. 어이가 없습니다. 이 년 동안 학자금 대출 갚고 집에 보태느라 많이 모을 수가 없었대요. 뭐 대출 갚았다고 저도 한 달에 백은 남았을 텐데 저는 그래도 최소 천은 모았을 거라 생각을 했었어요. 낭비가 너무 심한 거 아니냐 하니 집이 어려워서 그랬답니다. 여자친구 집이 좀 어렵긴 하지만 본인 저축도 못하면서 뭘 돕는다는 건지. 저는 음식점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많이 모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삼천 모아놨습니다. 그리고 월 수익이 적진 않으니 괜찮다고 생각하고요. 이거 결혼하면 안 되겠죠? 여자친구는 이제 대출도 갚았으니 더 모을 수 있을 거라는데 그냥 듣기도 싫어요. 낭비 심한 여자랑 결혼을 하고 싶진 않아서요. 바로 헤어져야 할지 아니면 결혼 생각은 포기하고 연애만 해야 할지 고민이 되네요. 라고 글을 써주셨는데요. 이건 뭐, 음, 네, 역시나 베스트 댓글은요. 서른세 살에 삼천 모은 게 자랑은 아니신 것 같아요. 오히려 여자친구분이 그 나이 되면 훨씬 더 많이 모으겠네요. 두 번째 댓글은요. 제발 헤어져 주세요. 그게 여자친구를 위한 거네요. 월 순수익 삼백, 사백 가지고 허세 장난 아니시네요. 어우, 당신 같은 사람 덕분에 내 남편이 더 사랑스럽게 여겨집니다.
그거 아세요? 돈 잘 버는 남편은 여자 돈에 관심 일도 없다는 거. 제가 버는 연봉 사천은 그냥 코 묻은 돈 취급하며 저 하고 싶은 거나 하라고 하네요. 제발 헤어져 주시는 게 여자친구를 위한 것 같습니다. 네, 세 번째 댓글도 마찬가지로 제발 헤어져 주세요 라는 내용의 댓글인데요. 어, 남자분이 <laughs> 조금 너무 제가 봐도 좀 욕먹기 위해서 쓰신 글 같은데, 음, 일단 서른세 살에 삼천을 모아놨다는 게 그쵸, 자랑할 만한 일은 아니죠. 물론 뭐 저보다는 많이 모으셨는데 여자친구분이 그렇게 집안이 어려운 걸 아시면서도 본인 저축도 못하면서 뭘 돕는다는 건지라는 말을 쓰시는 것 자체가 뭐가 우선인지를 판단하기가 좀 어려우신 것 같아요. 집안이 어려운 상황이면은 집안을 돕는 게 먼저지 내가 잘 살겠다고 내 돈을 저축하는 게 먼저는 아닌 것 같은데요. 저축이라는 개념은 내가 번 돈에서 나의 그 최소한의 필요한 생활들을 하고 남는, 음, 잉여자금을 저축을 하는 게 저축의 의미 같은데, 이건 뭐 뭐가 우선인지도 모르시는 이런 분이 또 글을 써주셨네요. 네, 오늘 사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좋은 밤 되세요.